자, 이제 기본서 삼백삼십팔 페이지 보겠습니다. 어, 삼백삼십팔 페이지 맨 밑에 보세요. 그 정비구역 등의 해제. 그 정비구역 지정해놓고 이제 사업을 해줘야 되는데 사업을 안 해요. 사업을 안 하면 정비구역 지정은 이유가 없죠. 해제시켜버려요. 그래서 의무적 해제인데, 자, 정비구역의 지정권자는 다음에 해당할 때는 정비구역 등을 해제해야 된다. 의무요. 의무적으로 해제합니다. 그래서 옆 페이지. 자, 박스에 동그라미 일 번 정비 예정구역에 대해서 기본계획에서 정한 정비구역 지정 예정일부터 삼 년, 삼 년 동안 삼 년이 될 때까지 바로 밑에 정비구역 지정하지 않거나 밑에 줄 신청 안 할 때. 그거 뭐 길게 써 있는데요. 의미가 뭐예요? 예정일부터 삼 년이 될 때까지 정비구역 지정도 못하고 있다. 정비구역 지정도 못하고 있으면 의무적으로 해제요. 그럼 왜 삼 년이 될 때까지 구역 지정도 못하고 있을까? 주민 반대가 극심하다. 그죠? 주민들 반대가 심해갖고 삼 년이 될 때까지 구역 지정도 안 돼. 이거는 사업 글렀으니까 의무적으로 해제. 그 다음에 또 동그라미 이 번 재개발 재건축 사업을 조합이 시행하는 경우. 쫙 있죠? 재개발하고 재건축을 조합이 시행하는데요. 자, 기역번 토지 등 소유자가 정비구역 지정고시된 날부터 이 년 동안 이 년이 될 때까지 추진위원회 밑줄 추진위원회 승인 신청 안 할 때. 그 다음 니은번은 그거 필요 없어요. 니은번은 필요 없고 지워버리고요. 디귿 추진위원회가 밑줄 추진위원회가 승인일부터 이 년 동안 이 년이 될 때까지 조합 설립 인가 신청 안 할 때. 또 리을 조합이 설립 인가 받고 삼 년 동안 삼 년이 될 때까지 사업시행계획 인가 신청 안 할 때. 그 한마디로 이 년, 이 년, 삼 년 일정한 기간 동안 절차가 진행이 안 되면 의무적으로 해제한다. 그 얘기죠. 아, 그래서 거기까지. 이게 또 그대로 이십사 회 때 단독 기출이죠. 그 의무적 해제사유. 이거 숫자 아주 노다지요. 출제하는 사람 입장에서 보면은 숫자만 띡 바꿔갖고 물어보기 아주 딱 좋아요. 그래서 아, 어떻게 또 정리를 해야 될까 고민에 고민을 하는데, 자, 거기서 키워드는 추진위원회예요. 추진위원회. 밑줄 친 거. 추진위원회. 추진위원회가 들어가면은 몇 년이냐? 이 년이요. 근데 추진위원회가 안 들어가면은 삼 년. 귀신 같아요. 그래서 동그라미 일 번, 동그라미 이 번. 거기까지는 딱 공식, 공식. 추진위원회가 있으면 이 년, 없으면 삼 년. 아, 간단해요. 간단. 그런데 동그라미 삼 번. 토지 등 소유자가 시행하는 재개발 사업 밑줄. 그럼 토지 등 소유자 이십 명 미만이면 조합 안 만들고 재개발할 수도 있죠. 자, 이때는 토지 등 소유자가 정비구역 지정고시된 날부터 오 년 동안 별표. 오 년이 될 때까지 사업시행계획 인가 신청 안 하면 의무적 해제. 이게 이십사 회 때 정답. 아, 그러면 얘는 또 뜬금없이 몇 년이냐? 뜬금없는 건 아니고요. 이 년 더하기 삼 년 하니까 오 년. 그래서 오 년이 되는 건데 얘가 오 년이요. 그래서 독특한 거니까 그거 좀 조심하셔야 돼. 그래서 자, 정리는 간단해요. 추진위원회가 나오면 이 년, 안 나오면은 삼 년. 그런데 토지 등 소유자 재개발할 때 이때는 오 년이다. 오 년.
그 다음 밑에 해제하는 절차도 지정하는 절차와 같아요. 좀 전에 정비계획 위반해갖고 정비구역 지정하죠. 자, 위반할 때 주민의 공람 며칠 이상? 삼십 일 이상. 여기서도 삼십 일 이상 공람시켜갖고 의견 듣고요. 지방의 육십 일 내 의견 제시, 또 다 도시계획위원회 심의 거쳐갖고 지정하듯이 해제합니다. 똑같은 절차. 넘어갑니다. 자, 중간 이하에 보시면 이 번 직권 해제. 자, 임의적인 지정권자는 다음에 다음면 지방도시계획위원회 심의, 항상 심의는 거쳐야 돼. 심의 거쳐갖고 해제할 수가 있다. 해제할 수가 있다. 그래서 박스에 보시면 그 일 번 정비사업 시행으로 토지 등 소유자의 과도한 부담이 발생할 걸로 예상. 또 이 번 추진 상황으로 보아서 지정 목적 달성할 수 없다고 인정. 그런 거는 읽어보면 당연한 거예요. 그런 거 갖고 정답으로 주고 그러는 거 아니죠. 그냥 읽어보면 되고. 삼 번 고개 논점. 토지 등 소유자 백분의 삼십, 삼십 퍼센트 또는 삼십 퍼센트 이상이 정비구역 등의 해제를 요청할 때. 그런데 가로에 보시면 추진위원회가 구성되지 않은 구역. 그렇죠? 추진위원회가 구성되지 않은 상태에서 삼십 퍼센트 이상이 해제해달라고 요청하면 해제해야 되는 게 아니고 할 수가 있다. 임의적 할 수가 있다. 그래서 우리 좀 근, 근래 서울특별시에 정비구역 지정됐다는 거는 없어요. 거꾸로 해제가 되는 거죠. 이것 때문에 그 삼십 퍼센트 이상이 우리 사업하기 싫으니까 해제해달라고 요청해갖고 해제해버릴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추진위원회가 구성되지 않은 상태에서 삼십 퍼센트 이상의 해제 요청하면 해제할 수 있다. 그 다음에 동그라미 사 번. 자, 거기에 또 쭉 얼마 전에 또 좀 개정됐죠. 그 중간에 보면 주거환경 개선 사업에서 정비구역 지정고시일부터 십 년 이상이 지나고요. 그럼 밑에 토지 등 소유자 삼분의 이가 아니고 그 과반수로 바뀌었어. 과반수. 토지 등 소유자 과반수가 해제 동의하면은 해제할 수가 있다. 그래서 십 년 과반수인데 뭐 그건 읽어보시고. 그 다음에 동그라미 오 번. 그것도 추가돼 있어요. 동그라미 오 번. 자, 좀 전에 동그라미 삼 번은 추진위원회가 구성되지 않은 구역이라고 그랬죠. 구성되지 않은 구역에서는 삼십 퍼센트 이상의 해제 요청. 그러면 종래에는 추진위원회가 구성됐으면 해제 요청 못했어요. 그런 또 단점이 있어갖고 불합리함이 있어갖고 신설됐죠. 추진위원회가 구성된 정비구역에서는 토지 등 소유자 과반수가 해제 요청하면 해제할 수 있어요. 그래서 추진위원회가 구성된 구역에서는 과반수가 해제 요청하면 해제할 수 있다. 그래서 추진위원회가 구성되지 않은 상태에서는 삼십 퍼센트 이상의 해제 요청, 추진위원회가 구성된 상태면 과반수가 해제 요청합니다. 그 정도 정리하고요. 자, 옆 페이지로 합니다. 해제가 되면 이제 효과. 바로 일 번. 정비구역 등의 해제가 되면 그 밑에 정비구역 지정 전 상태로 환원된 걸로 본다. 그럼 정비구역 지정하기 전으로 원상 복귀도 하기 있죠. 정비구역 등의 해제가 됐다는 것은 더 이상 이제 정비사업 할당이 아니니까 정비구역 지정하기 전으로 원상복귀, 원상복귀. 그런데 재개발 재건축합니다. 땅값 집값 다 올려놓고 해제시켜버리면 후폭풍이 있어요. 그래서 가로 이 번 정비구역 등의 해제가 되면 지정권자는 해제된 정비구역 등을 주거환경 개선구역으로 지정 밑줄 할 수가 있다. 주거환경 개선구역으로 지정할 수 있다. 정확하게 하면 요거예요. 보존하면서 정비 개량하는, 보존 개량하는 방법을 하는 주거환경 개선구역으로 정해서 대안적으로 주거환경 개선 사업이라도 하겠다. 그 얘기죠. 그 다음에 또 뭐 도시재생 선도지역으로 지정해달라고 국토부 장관에게 요청할 수도 있다. 그게 또 얼마 전에 추가됐죠. 도시재생 선도지역, 뭐 생선 같은데 도시재생 선도지역 이런 걸로 또 지정해달라고 할 수도 있어요. 자, 한 페이지 넘어갑니다. 그 다음 삼 절에 재건축 사업의 안전진단. 그 안전진단이 거기, 거기 나와갖고 거기서 한번 보죠. 그럼 일단 안전진단이라는 것 거기다 별표. 안전진단도 꼬박꼬박 물어봅니다. 그 안전진단은 일단 무슨 사업할 때만 나와요? 재건축할 때. 재건축. 멀쩡한 아파트 투기 목적으로 재건축하고 그러면 안 되겠죠. 그래서 재건축하려는 아파트가 노후 불량 건물인지 판정하는 절차. 그게 안전진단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안전진단 해갖고 노후 불량 건물로 판정돼야 정비계획 위반해갖고 재건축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안전진단 시기 원칙. 자, 입안권자는 밑줄 입안권자는 재건축 사업의 정비계획 위반을 위해서 정비예정구역별 정비계획 수립 시기가 도래한 때 밑줄 안전진단 실시해야 된다. 그걸 직권실시 원칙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입안권자가 실시해야 돼요. 언제? 정비계획 수립 시기가 도래한 때. 그럼 예를 들어갖고 요 아파트 단지 재건축하기 위한 정비계획을 이천이십 년도에 수립해라. 그럼 이천이십 년 내년이 됐어요. 그럼 입안권자가 이거 재건축할 만한 아파트인지 직권으로 안전진단 실시하라는 거예요. 그게 원칙. 자, 그런데 밑에 예외. 자, 입안권자는 다음에 해당할 때도 안전진단 실시한다. 딱 끊고요. 이 요청해갖고 요청하면은 또 실시해야 돼요. 근데 이때 입안권자는 안전진단 비용을 밑에 요청한 자에게 부담케 할 수 있다. 밑줄. 요청했을 때는 요청한 자에게 안전진단 비용 내라. 부담시킬 수가 있대요. 그래서 요청하는 사유가 박스 일, 이, 삼 세 가지 나오지 않고 동그라미 일 번 한번 볼까요? 정비계획 위반 제한하려는 자가 위반을 제한하기 전에 그 밑에 건물 및 부속 토지 소유자, 이게 재건축에서는 누구야? 토지 등 소유자. 십분의 일 동그라미 십분의 일 이상 동의받아갖고 안전진단 실시 요청했을 때, 그럼 한, 하나씩 풀어보면 정비계획 위반 제한한대요? 언제 제한했어요? 정비계획 위반 시기가 지났는데도 위반 안 해주고 있으면 위반해달라고 제한할 수 있다고 그랬죠? 위반 시기가 지났어요. 그래서 토지 등 소유자가 위반해달라고 제한하는데 그 전에 그 십분의 일 이상 동의받아갖고 안전진단부터 해달라고 요청하면은 의무적으로 또 실시해야 돼요.
그 동그라미 이 번, 동그라미 삼 번 다 요청. 그 요청하는 사유가 중요한 게 아니고 요청할 때는 다 얼마의 동의냐. 그 동그라미 이 번도 두 번째 줄에 십분의 일 동그라미. 동그라미 삼 번도 두 번째 줄 십분의 일 동그라미. 이상의 동의 받아갖고 요청합니다. 그래서 토지 등 소유자 안전진단 실시 요청하려면 십분의 이상 동의를 받아야 되고요. 요청했을 때는 요청한 자에게 안전진단 비용 내라고 부담시킬 수도 있대요. 자, 옆으로 합니다. 대상. 자, 안전진단은 주택단지의 건물을 대상, 밑줄 단지의 건물이 대상인데 딱 끊고, 다만 다음의 주택단지는 주택단지 건물은 안전진단 대상에서 제외, 밑줄 제외할 수 있다. 그 안전진단 대상에서 제외한다 이 말은 안전진단 없이 바로 재건축할 수 있다. 그죠? 안전진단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왜? 동그라미 일 번. 천재지변 등으로 주택이 붕괴가 돼서 밑줄 신속히 재건축할 필요가 있다고 입안권자가 인정할 때, 그럼 이미 포항 지진 같은 거 나왔고요. 지진 나왔고 아파트 다 무너졌어. 사람들 막 울고 있는데 거기 가서 노후불량 건물인지 돋보기를 보고 기싸대기 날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미 주택이 붕괴가 됐을 때. 또 이 번. 주택의 구조 안전상 사용금지가 필요하다. 점 있죠? 고 입안권자가 인정할 때. 그럼 구조 안전상 사용금지가 필요하다. 이 말이 뭐겠어요? 그 무너질 우려가 크다. 그죠? 붕괴 등의 무너질 우려가 클 때요. 그 삼도 아까 기울어진 거 이거 언제 넘어갈지 알 수가 없죠. 이런 붕괴될 우려가 크면 아, 이때도 안전진단할 필요가 없죠. 그래서 그 일 번 이미 붕괴됐거나 이 번 붕괴될 우려가 크다. 이때는 안전진단 대상에서 제외, 바로 재건축할 수가 있습니다. 그 밑에 절차 바로 일 번. 자, 입안권자는 현장 조사 등을 통해서 건물의 구조 안전성, 건축 마감, 설비의 노후도 이런 것들 심사해갖고 안전진단 실시 여부를 결정. 그렇죠? 안전진단 실시 여부를 결정. 자, 이거를 사전 결정한다 이렇게 표현해. 사전 결정 또는 예비 결정 다 같은 말. 결정해야 하며 딱 끊고요. 안전진단 실시가 필요하다 결정했으면 안전진단 기관에 안전진단 의뢰합니다. 그래서 의뢰받아갖고 이제 안전진단을 실시하게 되죠. 의뢰받아갖고 안전진단할 수 있는 기관이 크게 세 개 있어요. 안전진단 전문기관, 한국시설안전공단, 한국건설기술연구원. 자, 요 세 개 기관만 의뢰받아갖고 안전진단이라는 걸 할 수가 있죠. 어, 밑으로 갑니다. 바로 이 번. 자, 안전진단 의뢰받은 기관은 국토부 장관이 정하는 기준에 따라 안전진단을 실시해야 하며, 자, 안전진단 결과 보고서를 작성해서 입안권자 및 요청한 자에게 제출합니다. 그럼 이제 안전진단 했어요. 이제 결과가 나오면 그 안전진단 결과 등을 고려해서 가로 삼 번 정비계획 위반 여부를 결정한대요. 그 정비계획 위반 할지 말지 결정하는 것을 종국 결정한다 그래. 종국 결정.
최종적으로 결정합니다. 그럼 정비계획 위반을 하기로 결정한다, 이 말이 뭐겠어요? 정비계획 위반하기로 결정한다는 게 재건축 하기로 결정. 정비계획 위반 안 하기로 결정하는 것은 재건축 안 하기로 결정. 그래서 그 저, 재건축 할지 말지 최종적으로 결정하는 걸 위반 여부의 결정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위반권자는 밑줄 안전진단 결과, 결과 동그라미, 도시계획, 계획 동그라미, 지역여건, 여건 동그라미 등을 종합검토해서 정비계획 위반 여부를 최종적으로 결정합니다. 그래서 좀 안전진단 절차에서 결정하는 게 두 번 나오네요. 사전 결정이라는 게 있죠. 사전 결정은 뭘 결정한다고요? 안전진단을 실시할지 말지. 현장 조사에서 안전진단을 실시할지 말지 그거부터 결정. 안전진단 하기로 결정해서 의뢰해서 이제 기관이 안전진단, 아파트 안전진단 구체적으로 했어요. 결과가 나오면 결과 등을 고려해서 마지막으로 뭘 결정해요? 정비계획 위반 할지 말지, 즉 재건축을 할지 말지 종국적으로 결정. 이 결정 다 누가 하는 거냐? 입안권자가 합니다. 결정한다고 또 결정권자 한다 그러면 안 돼요. 입안권자가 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전결정, 종국결정 확실하게 구분해 두셔야 돼요. 그럼 첫 번째 논점. 자, 입안권자는 안전진단 결과만 고려해서 정비계획 위반 여부 결정한다 그러면 틀려. 안전진단 결과, 도시계획, 지역여건 다 종합검토하죠. 왜 그래요? 저희가 안전진단 결과 노후불량 건물로 판정됐어도 옆 단지에서 바로 재건축을 하고 있어요. 거기다 또 재건축하기로 결정해버리면 재건축이 특정한 지역에 집중됩니다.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안전진단 결과만 고려하는 게 아니죠. 도시계획, 지역여건 다 종합검토해갖고 위반 여부 결정이에요. 근데 입안권자, 특히 시장군수 구청장, 구청장 같은 경우에는 주민의 눈치 봐야 돼요? 필요 없어요? 아, 봐야죠. 자, 강남구 아파트 소유자들이 아, 아파트 재건축하기 위해서 안전진단 해달라고 요청하고 그러는데 구청장이 자꾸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그거 못하게. 그러면 그 다음 선거에 뽑아줘요, 안 뽑아줘요? 안 뽑아줘요. 그래서 구청장은 주민의 눈치를 봐야 되니까 그냥 하세요. 결정권을 남발하는 거예요. 남발. 그래서 자, 입안권자가 정비계획 위반하기로 결정했다. 이때는 보고해야 돼요. 누구한테? 입안권자는 시장군수 구청장이니까 바로 위에 누구한테 와서 시도지사에게 보고합니다. 자, 이게 재작년 이십팔 회 때 정답이에요. 절대 이거 국토부 장관에게 보고한다 이러면 틀려요. 자, 입안권자 누구였어요? 시장, 군수, 구청장. 그래서 항상 위계져 있어요. 시군구청장이 한 다리 뛰고 국토부 장관에게 보고하고 이런 거 없어요. 그래서 입안권자는 시도지사에게 결정 내용을 보고를 하는 거죠. 그래서 시도지사가 사후에 통지합니다.